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 스튜디오 공기가 단 한마디로 갈라졌다. 음정 틀렸다. 불과 네 글자에 불과한 이 한 줄 평가가 내려지는 순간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반짝이던 무대는 순식간에 냉동창고처럼 차갑게 식었다. 그 말을 꺼낸 사람은 진의 왕관을 머리에 올린 사나이, 김용빈이었다. 그리고 그 말의 화살이 정면으로 향한 대상은 선의 자리에서 진을 위협하던 라이벌, 손빈아였다. 이 장면이 담긴 예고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온라인에서는 이게 예고야, 실시간 생중계야 라는 탄성이 동시에 터져나왔다. 모두가 알던 훈훈한 트로트 예능이 아니었다. 진의 왕관을 두고 다시 시작된 아주 오래된 전쟁이자 가장 최신 버전의 순위 전쟁이었다. 이번 회차는 시작 전부터 이미 격대급이라는 수식어를 예약해 놓은 상태였다. 이십칠일 밤 열 시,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는 새로운 룰을 꺼내들었다. 가수들이 서로에게 직접 점수를 매기는 자체 평가 방식. 심사위원에게 기대어 숨을 고를 틈조차 없이 서로의 눈을 마주본 채 점수판을 눌러야 하는 잔혹한 룰이었다. 그동안 시청자들이 상상 속에서만 즐기던 저 가수는 저 가수 무대를 어떻게 볼까라는 궁금증이 이번엔 아예 방송의 중심에 놓였다. 제작진이 미리 던져 놓은 문장은 의미심장했다. 영원한 진은 없다. 마치 왕좌를 향한 전쟁을 다시 시작해도 좋다는 허락장 같았다. 사전 리허설이 진행되던 스튜디오 안은 평소보다 더 뜨거우면서도 이상할 만큼 조용했다. 객석을 가득 채운 팬들의 응원봉은 여전히 반짝였지만 무대 뒤 대기실에는 묵직한 긴장감이 내려앉아 있었다. 진 김용빈, 선 손빈아. 이름만 불러도 트롯 팬덤을 두 동강 낼 수 있는 두 사람의 조합이 한 회차 안에 그것도 서로에게 점수를 매기는 구조로 들어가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폭발력이 충분했다. 선공은 손빈아가 날렸다. 그는 무대에 오르기 전에 스스로를 향해 각오를 다지듯 웃으면서도 옆자리에 앉아있던 김용빈을 바라보며 의미심장한 한마디를 남겼다. 오늘 진짜 쉽지 않을 거예요. 말투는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는 왕관을 향한 선전포고가 분명히 담겨 있었다. 그 순간 카메라는 본능적으로 김용빈의 얼굴을 잡아냈다. 늘 무대 위에서 부드러운 미소를 머금던 그의 눈빛이 한순간 날카롭게 바뀌었다.
입꼬리는 살짝 올라갔지만 눈동자는 웃고 있지 않았다. 스튜디오의 공기는 누구도 건드리지 않았는데도 서서히 얼어붙기 시작했다. 다른 멤버들은 웃으며 분위기를 풀어보려 했지만 이미 화면 바깥의 기류는 달라져 있었다. 이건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다시 쓰는 순위 쟁탈전이었다. 긴장은 손빈아의 무대에서 정점을 찍었다. 본 무대 조명이 켜지고 관객들의 함성이 한꺼번에 솟구쳤다. 그는 특유의 밝은 미소와 시원한 발성으로 무대를 장악했다. 첫 소절이 흘러나가는 순간 팬들의 응원봉이 강물처럼 출렁였고 객석 곳곳에서 환호가 터졌다. 노래가 중반부를 넘어가며 클라이맥스에 접어들자 손빈아는 고음 구간을 향해 힘차게 치고 올라갔다. 그 순간만큼은 누구도 순위를 떠올리지 않았다. 모두가 한 명의 가수, 한 곡의 감정에 몰입하고 있었다. 노래가 끝나자 스튜디오는 잠시 숨을 고르는 듯 조용해졌다가 이내 큰 박수와 환호가 쏟아졌다. 출연진 몇몇은 자리에서 몸을 앞으로 내밀어와 오늘 미쳤다라며 엄지를 치켜 세웠고 엠씨는 익숙한 멘트를 꺼내 들며 분위기를 부드럽게 이어가려 했다. 화면에는 웃음과 박수가 가득했다. 그러나 진짜 무대의 이막은 바로 그 다음 순간부터 시작이었다. 자체 평가의 시간이 다가왔다. 스튜디오 중앙에 놓인 대형 스크린에는 참가자들의 이름과 점수 입력창이 등장했고 각각의 자리 앞에도 작은 점수 패널이 준비되어 있었다. 자, 이제 오늘 무대를 본 출연자 여러분이 직접 점수를 매겨볼 시간입니다. 엠씨의 안내 멘트가 끝나는 순간 카메라는 자연스럽게 김용빈의 손을 비추었다. 그의 손가락이 점수 패널 위에서 잠시 멈춰 있었다. 단지 숫자 하나를 고르는 시간이었지만 그 몇 초 동안 시청자와 관객 모두의 심장 박동은 눈에 띄게 빨라졌다. 그리고 마이크가 김용빈에게 향했다. 김용빈 씨, 손빈아 씨 무대 어떻게 보셨나요? 평소 같았으면 정말 잘했다. 역시 우리 선 같은 훈훈한 말들이 이어졌을 것이다. 하지만 이날 김용빈의 눈빛은 이미 결심을 끝낸 사람의 그것이었다. 그는 잠시 숨을 들이쉬더니 주저함 없이 입을 열었다. 일단 무대의 에너지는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잠시 말을 끊자 스튜디오 공기의 밀도가 눈에 보이듯 무거워졌다. 출연진들은 동시에 의자 등받이에 등을 붙이고 숨을 고르는 듯한 표정을 지었다. 그리고 이어진 한마디.
음정 틀렸다. 말이 끝나는 순간 관객석의 웅성거림이 한 번에 멈췄다. 누군가는 놀라서 박수를 치려던 손을 허공에서 멈추었고 누군가는 옆 사람을 바라보며 방금 뭐라고 했어? 라고 입모양만으로 물었다. 그동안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주 듣던 살벌한 평가라는 표현이 화면 속 문장이 아니라 실제 공기 속 온도로 느껴지는 순간이었다. 스튜디오를 채우고 있던 조명은 여전히 따뜻한 색을 내뿜고 있었지만 분위기만큼은 차갑게 얼어붙었다. 손빈아의 표정도 순간적으로 굳어졌다. 그는 최대한 담담한 미소를 유지하려 애썼지만 살짝 굳은 턱선과 빨리 지는 눈 깜빡임이 긴장감을 숨기지 못했다. 다른 멤버들이 봐. 오늘 너무 날카로운데요. 둘이 너무 진지해요 라며 농담 반 진담 반의 멘트를 던졌지만 이미 스튜디오 안을 지배하고 있는 것은 웃음이 아니라 정면 승부의 기운이었다. 이건 단순히 한 번의 음정 지적이 아니었다. 진의 왕관을 머리에 쓴 김용빈이 선 손빈아에게 던진 첫 번째 선 긋기였다. 하지만 김용빈의 심사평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그는 이어 감정선은 좋았는데 고음 올라가는 구간에서 살짝 흔들린 게 느껴졌다. 본인은 알 것이라고 덧붙였다. 마치 객관적인 전문가처럼 차분하게 말을 이어가면서도 문장 하나하나마다 나는 듣고 있다, 나는 보고 있다 라는 메시지를 분명히 새겨 넣었다. 스튜디오 안의 다른 출연진들도 슬쩍 자세를 고쳐 앉았다. 서로를 평가해야 하는 방송에서 가장 먼저 칼을 뽑아든 사람의 기준이 곧 오늘 전체 판도의 기준이 될 수밖에 없었다. 이 살벌한 공기 속에서 의외의 변수도 등장했다. 바로 트로트 신동 유지우였다. 아직 나이는 어리지만 이미 여러 무대에서 귀가 무섭다는 평가를 받던 그는 이날 아예 선언을 하나 던졌다. 저는 노래로만 심사하겠습니다. 예능에서 흔히 들을 수 있는 덕담 대신 노래만 보겠다는 차갑고 단단한 원칙을 내세운 것이다. 그가 점수를 매길 때마다 포인트, 감정선, 음정, 호흡까지 짧게 짚어내자 형들은 하나둘씩 가벼운 농담을 거둬들이고 진지한 표정으로 화면을 바라보게 됐다. 잘못 걸리면 큰일이라는 멤버들의 말은 반쯤 농담이면서도 반은 진심이었다. 김용빈의 칼 같은 평가가 손빈아를 향해 날아갔다면 남승민에게는 또 다른 방식으로 날이 서 있었다. 그의 무대가 끝난 뒤 김용빈은 노래는 여전히 잘하는데 요즘 외모에서 자신감이 더 느껴지는 것 같다는 말과 함께 아주 직설적인 한마디를 더했다. 제작진이 예고 영상에서 일부만 공개한 그 멘트는 현장을 술렁이게 만들 만큼 솔직했다.
남승민은 잠시 당황한 표정을 짓다가도 특유의 순발력으로 형, 칭찬이죠 라고 되묻고는 웃음으로 분위기를 반전시켰다. 살벌함과 웃음이 동시에 튀어나오는 사랑의 콜센터 특유의 맛이 가장 잘 드러나는 순간이었다.